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 컨설턴트 김보경 과장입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바로 더샵 속초 프라임뷰입니다. 더샵 속초 프라임뷰는 지금 우리 속초에서 처음으로 시행을 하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입니다. 자, 우리 단지 배치도 보시면은요, 총 천이십사 세대가 들어가고요. 총 여덟 개의 동으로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타입, 그리고 사십사 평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우리 팔십사 비 타입의 평면도를 보시면은요, 침실 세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의 구조로 되어 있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자, 타워형 구조는요, 거실을 보시면은 측면과 이면 개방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풍부한 일조권과 조망권이 아주 풍부하다는 것이 B타입의 특징입니다. 네, 지금 우리 단지 배치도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저희 현장 영상이 바로 나와 있는데요. 자, 앞에 있는 동부아파트와 현대아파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남동을 볼 수 있는데 저희 단지가 지대가 높고 층이 더 훨씬 높기 때문에 고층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우리 청초호와 동해 바다 view까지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은 여기 보시면 백오 동과 백육 동에 여기 라인 쪽으로 보이시는 게 지금 현재 보실 수 있는 라인이신 거고요. 우리 팔십사 비 타입 중에서도 보시면 북동향과 북서향이 마주보고 있는데 지금 뒤에 화면 보시면 우리 영랑호 씨씨가 보이시죠? 영랑호 씨씨와 함께 지금 영랑호 그리고 그리고 뒤에 보이는 동해바다까지 일조권이 풍부하게 다 보이시는 것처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지금 B타입 조명은요, 우리가 프리미엄 키친 투의 옵션을 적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추가가 들어가고요. 독립형 렌지 후드와 앞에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동 공간과 조리를 편리하실 수 있도록 프리미엄 키친 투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거실 창과 이면 개방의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양쪽 측면으로 모두 조망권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B타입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네, 속초 프라임뷰 지금 현재 광역 위치도를 보시게 되면은요, 저희 단지는 총 사만 삼천 평으로 되어 있고 앞에 보이시는 게 앞으로 개발이 될 영랑공원 삼만 평의 부지입니다. 자, 저희 단지의 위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저희 사업지의 위치를 설명을 해드리면은요, 다들 알고 계시는 강원 진로교육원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현재 앞에 보이시는 도로는 현재는 없는 도로지만 저희 입주와 동시에 사 차선 도로가 모두 지어져서 기부 체납으로 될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 단지 내에서는 도로 진입도 용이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속초 프라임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여쭈어보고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을 살 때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까요? 어떤 걸까요? 자, 저희 김 과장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풍부한 인프라를 누리며 두 번째, 대단지 아파트에 살면서, 자, 세 번째, 풍부한 미래 가치까지 누릴 수 있는 바로 그 단지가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우리 속초 프라임뷰가 이 모든 것에 속하고 있고요. 저는 풍부한 인프라뿐만 아니라 천이십사 세대에 되는 대단지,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 저희 입주 시기와 동일하게 케이티엑스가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개발 호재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 여러분들이 선택할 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